안녕하세요, 연태티비입니다. 오늘 왜 이렇게 깜깜하지 아니, 아니냐고. 오늘은 운을 넣기 위해 배그랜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다 까면 이 칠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 마, 많은 기대 부탁드리시고요. 오늘 이 가위로 잘라서 포카 딱 다섯 팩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팩, 다섯 팩. 일단 운을 좀 집어넣어야 돼. 운, 운. 지금 저녁 일곱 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자, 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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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. 됐습니다. 운 되게 많이 넣었어요, 지금. 이렇게 해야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지금 후레쉬까지 켜가지고 저녁 일곱 시밖에 안 돼가지고 와, 일단 이거 벌써부터 우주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찐으로 일단 다섯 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삼십 팩이거든요? 한 팩에 다섯, 다섯 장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어, 딱 다섯 팩 집었네. 그래가지고 아, 저거 백열의 아르카나 저것도 찍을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조용하게 하, 하면 아시는 분, 이게 바로 운을 넣는 것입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포켓몬빵도 구하고 브이스타 두 장 나고 해가지고 오늘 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레지 드래곤 브이스타 나왔으니까, 그 다음에 나왔으니까 조용히 한 백 깎고요. 하염레오 일단 뒷장 봅시다. 달코킨, 달코킨, 달코킨. 아, 진짜. 아, 역시 꽝. 일단 저는 세 팩 연속으로 다 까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팩 연속으로 다 까가지고. 지금 무섭겠다는 여러분도 많겠지만 지금 운을 기, 우, 운을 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인정해주세요. 자, 세 팩 연속으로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세 팩 연속으로 까니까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 그 기분은 뭐지? 오늘도 세 팩 연속으로 깠는데 그게, 그게 나왔잖아요. 삼 연속 꽝꽝꽝. 그게 바로 꽝손. 예. 세 팩 연속으로 까고 있는데 이거에서 안 나오면 진짜 너무한 거거든요. 이거에서 브이 이런 거 안 나오면 진짜 너무한 겁니다. 예. 운을 좀, 어, 예. 일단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, 세 팩 연속을 닦았습니다. 세 팩 연속을 닦았으니까. 암펠리스, 연번이, 네. 시레오, 임팩트 에너지, 에이스원, 라이토스, 시레오, 사철록 겨울의 모습, 시카이저, 네? 피오니, 깜지고미, 눈쓰개, 야돈, 킬리아, 야, 야, 토네로스 실화냐? 야, 내가 세 팩 연속으로 갔는데 안 나오는 거 실화냐? 야, 야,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나, 야, 내가 지금 이렇게 불도 켜고, 어, 해가지고 했는데, 토네로스가 나온다고? 얘는 뭐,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고. 아, 진짜 좋은 거 나오면 좋겠어요, 진짜. 제 소원입니다, 진짜. 어, 라프라스? 레오고? 안멍이. 정상으로 가는 눈길. 어, 자루도? 아, 뭐 잘못됐냐? 야, 잠깐만. 내가 이렇게 일식을 치렀는데도. 싫어? 야, 나 자꾸 머리털이 빠지는 것 같아. 탈모? 탈모? <laughs> 야, 내가 지금 다, 다섯 배를 갔거든? 다섯 배를 갔는데, V 나와버렸어. 아, 괜찮아요. 칠흑의 가이스트가 있으니까. 한 박스입니다. 예. 음. 이대로 영상을 끝내긴 아쉬우니까 하나만 더 까보겠습니다. 아, 제발. 오, 제발. 음, 제발, 제발. 진짜 딱 하나만 할게. 진짜, 진짜, 진짜 딱 하나만 할게. 네. 진짜, 진짜 딱 하나만 할게. 내가 진짜 딱 하나만 할게. 진짜, 진짜. 예, 예, 진짜 딱 하나. 여기 충분한 일식을 치러야 돼. 일식, 일식, 일식. 됐다! Yes. 자, 이제 여기 까면 진짜 잘 나올 것 같아. 여기서 까잖아? 여기서 까서 뭐 브이스타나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한 팩 다 깝니다. 전 V 이런 걸로 만족 못해요. 예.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. 아, 예, 모른다고요? 예, 알겠습니다. 야, 하이퍼 레어 떴어. 아닌가? 캐스퐁? 뭐야, 캐스퐁? 캐스퐁, 캐스퐁? 갱도라? 브레이크 글로. 야, 처음부터 얘가 나온 게 진짜 준비하라는 뜻이었네. 와, 한 방에 토네로스 브이맥스 나와버리고요. 하이퍼 레어 했는데 안 나오냐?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, 갑자기? <laughs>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